애니메 안 봅니다. 진짜 안 봅니다. 레알 안 봅니다. 귀칼 게임 나온다고? 그 스팀에서 봤는데 <laughs> 귀칼 게임. 애니 커버곡이 수두룩 빽빽이지만 애니는 보지 않는 남자. 아, 귀칼은 봤습니다. 귀칼은 봤습니다. 귀칼 2기도 해야죠. 예. <laughs> 귀칼 2기 오프닝 저작권 뺏겼으면 좋겠다. 홍련화가 뺏겼는지 한번 볼까? 뺏겼던 것 같은데. 뺏겼네요. 탄지로의 노래도 뺏겼습니다. 제이플라님도 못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 예전에 유튜브에 한번 구글 코리아 가서 물어봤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고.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이 뺏긴다 그러더라고. 수익 창출은 안 뺏기는 곡으로 하죠. <laughs> 예. 뭐 다 뺏어가는 건 아니니까. 제가 오랜만에 파카님한테 카톡을 했거든요. 잘 지내냐고. 제가 아까 한 4시쯤에 한 것 같은데 지금 오후 9시가 다 돼서 <laughs> 답장이 왔네요. 지금 일어난 건가? <laughs> 올리버의 삶이네요. <laughs> 5분 전에 기상하셨다네요. <laughs> 파카님 기타 다시 시작하신다는데요. 어제 튜닝 완료했다고. <laughs> 이번에 <laughs> 얼마나 가실련지. 파카님께서 <laughs> 일반인들은 황혼, 윈드송, 파이트 이런 거 모르더라고요. 이번엔 가요로 가려고요 라고 하시는데. <laughs> 롤이나 하라해요. 아, 근데 나한테도 상당히 그 문의가 많이 들어온단 말이지. 어제 인스타 무물보 하는데 질문 중에 한 2, 30개 정도가 파카님 관련 질문이더라고. 우리 무지성 팍두기들. 근데 하나도 답장을 안 하네요. 아니, 팍두기가 아닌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모를 거 아니야. 아, 여자친구 아닙니다. 파카님입니다. 여자친구 <laughs> 맞네요.
방송 킨 거 후회하시나요? 아니요? 후회 안 합니다. 저는 방송과 편곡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세 마리죠, 머니. 머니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 망해요. 데이토나바이올렛 이거야.
근데
뭐 포도바 아니에요? 포도바?
그 페리도트 그린보단 이게 낫지 않나.
아니, 페리도트 그린이 얼마나 이쁜데. 어? 지겨운 게 아니라 이게
아니, 이 똥파리색보단 낫지 않나.
이렇게
<laughs> 아니, 클립 따지 마세요. 수출하지 마세요. 안 돼요.
보라색 같은 거를 나는 나 빼고.
디즈니 OST는 뺏긴 것도 있고 안 뺏긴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익화를 하던 안 하던 얘들이 뺏어갈 수가 있는데, 그럼 내가 광고를 안 걸고 싶어도 원곡자가 걸어서 영상 수익은 따게 돼. 자, 지금까지 뺏긴 거 뭐가 있냐. 요아소비 그 밤을 달리다 지금 나오는 거 뺏겼고요. 그리고 로제의 On the Ground 뺏겼고요. 그리고 네온 그 쇼츠로 올린 거 뺏겼고요. 그리고 호무라 뺏겼고요. More Than Words 뺏겼고요. Beauty and the Beast 뺏겼고요. 비틀즈 Blackbird 뺏겼고요. 벤앤벤 Leaves라는 곡도 뺏겼고요. 하울은 너의 거짓말 그 OST Orange도 뺏겼고요. 비틀즈 Yesterday 뺏겼고요. BTS 다이너마이트 뺏겼고요. 뭐 탄지로의 노래, 히카루나라, Peace Sign, I Like Me Better, How You Like That, 관짝밈, You've Got a Friend in Me, Supermarket Flower, Always With Me, 홍련화, 그리고 실버 판테온, Show Yourself, Mistletoe, Into the Unknown, Blooming, Santa Tell Me, How Deep Is Your Love, Memories, Friends, 이렇게 뺏겼습니다. 이게 제보하면 뺏긴다는 게 아니라 알고리즘으로 음파를 분석을 해서 자동적으로 클레임이 걸리는 거야. 뺏으신 건 없나요? 제 곡을 연주한 다른 사람 영상에 대해서는 제가 자동적으로 클레임이 걸려요. 아마 정팬 영상에도 걸린 게 있을 거야. 그건 내가 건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걸려. 코타로 곡 영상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핑거스타일 곡들은 대부분 안 걸려. 내 거 빼고는. 유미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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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야. 옳지 옳지. 일로와.
약간 꽤 잠이 많아. 응? 언제까지 잠만 잘 거야? 응? 유미가 놀아달라네요. 예, 놀아주러 가야겠습니다. 방송 싫다네요. 카메라 꺼달래요. 그치? 살려달라는 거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빠이빠이. 재밌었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하지마? 빠이빠이.